And kiss me. Just hold me tight and tell me you'll miss me while I'm alone and blue as can be.
강민선의 문화다락방, 강하나의 우아한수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요일 또 이렇게 여러분들과 문화다락방 활짝 문을 열어봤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기도 하고 흐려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길에 올라오신 분들은 어제도 일교차가 크긴 했는데요. 오늘은 더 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좀 옷차림도 그렇고 약간 좀 애매한 <laughs> 상황이지 않을까 싶은데 봄이 점점 지난주까지는 해도 봄의 기운이 만발했었는데 이번 주는 거의 봄이라기보다는 거의 흐린 날의 연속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낮에는 또 한창 덥긴 하다가 또 밤에 되면 엄청 춥고 이런 게 반복적으로 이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몸 관리 조심하셔야겠죠. 제가 뉴스를 보다가 요즘 성인들이 점점 덜 걷고 또 더 많이 뚱뚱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대중교통으로 이동을 하는 그런 출근길, 퇴근길 이런 데서도 걷는 시간이 별로 많지가 않다고 해요. 저는 제가 걷는 시간을 그래서 한번 오늘 재봤는데 집에서 버스 정류장까지 오는 시간 거의 15분 정도? 그리고 버스는 거의 저는 새벽에는 거의 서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서서 오는 편이고 그런 거 해서 지하철 걷는 시간 하다 보니까 30분 내에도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도 이제 갈아타는 그 구간이 좀 긴 편이지만 그 긴 편인데 10분 안짝이고요. 그리고 내려서 계단 올라와서 회사까지 오는데 거의 걷는 시간은 출근 그 기간은 2시간이 넘는데 걷는 시간은 거의 30분도 안 되는. 그래서 아, 진짜 많이 안 걷고 있구나. 정말 우리가 굉장히 그 출퇴근 시간이 길고 힘들면 난 많이 걷는 것 같아, 운동하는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걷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는 거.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는 거의 자가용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만큼 걷는 시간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건강관리 같은 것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더 잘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문화다락방, 수요일은 추억의 가수 시간이죠. 지난주에 저희가 존 덴버 추억의 이야기 이어갔는데요. 오늘도 두 번 존 덴버의 추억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존 덴버의 첫 곡, 오늘 함께 추억의 가수에서 들을 곡은요. 이 곡 함께 하겠습니다. Living on a Plane, On a Jet Plane 듣고 왔습니다. 이 곡을 들으면 꼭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죠. 굉장히 어떤 그런 순간들이 있겠지만 내가 어떤 노래 들으면서 그 노래에 빠져서 뭔가 내가 다른 세상을 꿈꾼다던가 이런 것들이 또 노래가 가지고 있는 힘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가 거의 자연의 음유 시인 같은 존 덴버가 아닐까, 자연의 노래를 많이 부른 존 덴버이기 때문에 그 수식어가 붙여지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방금 들으신 Leaving on a Jet Plane, 약간 좀 아이러니하기도 하죠. 이 노래가 그의 데뷔곡이기도 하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한편으로는 비행기의 추락사고로 자신의 생을 마감한 또 존 덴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뭔가 굉장히 이 노래를 들으면 당시 존 덴버의 그 상황과는 너무나도 관련은 없겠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그런 앞날을 예측한 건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곤 했다고 하는데요. 이 또 Leaving on a Jet Plane 이 곡은 또 영화 아마겟돈에서 대원들이 떠날 때 에이제이가 그레이스에게 불러주는 그런 노래로도 유명하기도 했죠. 그래서 어디론가 떠난다는 거, 그리고 내가 그 떠남이 휴식을 찾는 하나의 여행이 될지 아니면 정말 이 곡과 영영 이별하는 계기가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르지만 이 곡을 들으면서 한 번쯤은 떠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셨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많은 그런 노래들도 있고 또 많은 그런 기타음과 나긋한 보컬 음색 이런 것에 존 덴버의 목소리로 대중의 심금을 울린 많은 곡이 있었는데요. 이 곡도 여러분들과 함께 들으면서요. 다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곡이죠. Sunshine on My Shoulders 듣겠습니다. 네, 존 덴버 노래 Sunshine on My Shoulders 듣고 왔습니다. 이 곡도 존 덴버의 많은 대표곡 중 한 개로 꼽히고 있기도 하죠. 굉장히 존 덴버의 노래를 들으면 약간 어떤 그런 마음의 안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수많은 노래들을 자신들의 그런 음색과 또 특유의 그런 창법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갖가지 색깔로 감정이 다가오긴 하는데 존 덴버의 노래를 들으면 자연의 풍경이 떠오르면서 뭔가 마음의 안식처 위안 이런 것들이 되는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이 존 덴버의 Sunshine on My Shoulders 노래도 많은 영화 속에서 삽입곡으로 쓰이기도 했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곡이기도 했죠. 그리고 당시 이 존 덴버의 이 노래 자체가 당시 수많은 그런 히트곡과 함께 애니송 이런 걸 비롯해서 많은 곡과 또 인기를 거머쥐게 되면서 또 남다른 그런 존 덴버의 색깔을 구축하는 노래였다고도 하는데요. 이 영화 선샤인 하면은 또 존 덴버의 그런 약간 음악 이런 것들이 많이 유명하기도 한데 이 영화에서 그 존 덴버의 음악이 세 곡 정도가 이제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영화와 존 덴버의 노래들이 되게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면서 이 영화가 있는 이유가 존 덴버의 음악을 살리기 위해 <laughs> 영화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도 있었죠. 정말 많은 그런 영화 작품에 그 속에 음악들이 삽입이 되어 있고 그 음악을 위해서 우리는 그 영화 한 장면을 보기 위해서 그 음악과 또 영화의 그런 기술들 이런 것들이 무궁무진하게 다양하게 접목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그 음악이 없다면 영화의 어떤 장면을 떠올릴 때 음악 없이 장면만 떠올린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보통 우리가 영화를 하면은 그 영화의 어떤 음악 이런 것들이 같이 우리의 그 감정과 기억 속에 자리 잡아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굉장히 그만큼 이 영화 음악이라는 것이 어떻게 적용이 되고 또 그 영화를 얼마나 더 살릴 수 있는지가 또 관건이 될 수도 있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볼 때 영화의 그 장면을 기억하기보다는 영화 속에 있는 그 영화 음악을 기억하는 경우도 더러 있는데요. 이 존 덴버의 음악이 실린 이 영화 선샤인도 거의 존 덴버의 노래로 많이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때 20세 젊은 나이로 종양 때문에 사랑하는 남편과 딸을 남기고 세상을 떠난 재클린 헬튼이 이제 녹음으로 일기를 남겼는데 그 일기를 바탕으로 영화를 만든 게 바로 이 영화 선샤인이고요. 그 부부의 친구였던 캐롤 소비에스키가 각본을 써서 이 영화가 완성이 된 영화인 만큼 그만큼 또 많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에다가 또 존 덴버의 노래까지 삽입이 되면서 이 영화에 대한 그런 감정들, 평가들이 굉장히 많이 호평을 받기도 했었죠. 그래서 당시 여기서 이 주인공 새뮤얼과 캐드린 부부는 자연을 사랑하는 그런 부부로 나오는데 그 부부가 어떻게 보면은 이 우연히 이제 굉장히 그 캐멀을 만나는 그 장소에서 선샤인 노래를 이렇게 흥얼흥얼 거리죠. 그리고 그 노래에 모든 많은 사람들이 반하는데요. 그 속에 이제 부인이 되는 캐더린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굉장히 급속도로 친해지면서 16살에 결혼을 하고 이제 캐더린이 임신 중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새뮤얼과 다시 한번 아버지가 되는 새뮤얼과 어머니가 되는 캐서린은 다시 제2의 인생을 살게 되죠. 그런데 그때 당시 캐더린이 종양으로 죽음을 곧 맞이해야 된다는 불행이 이 두 부부에게 찾아오고요. 그렇게 이 두 부부가 그녀의 그런 마음과 앞으로의 그런 죽음을 뒤로 한 채 다시 한번 결혼식을 올리는데요. 이제 둘의 그 사랑은 더더욱 깊어져 가고 이제 자신의 그런 생애를 캐더린은 녹음으로 통해서 일기로 남깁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랑, 자신의 아내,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일기장에 녹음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이제 두 부부의 사랑은 이 여자 캐서린의 죽음으로 끝나게 되지만 영원토록 이 캐서린이 다른 자연의 일부가 돼서 새뮤얼의 곁에 떠나게 되긴 하지만 끝까지 두 사람의 사랑은 영원히 남아있는 것이다. 이런 류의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 속에서 존 덴버의 노래들이 거의 많이 소개가 되는데요. 특히 그때 당시 캐서린의 실존 인물이었던 재클린 핸덜이 존 덴버의 열렬한 팬이었기 때문에 또 존 덴버의 노래들로 많이 구성이 됐다는 그런 후문도 있고요. 그만큼 이 영화 자체에서도 존 덴버의 음악이 또 빛을 한 차례 받으면서 영화가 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요인이라고도 하는데요. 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를 영화의 한 장면 그리고 영화의 한 주인공으로 우리를 생각한다면 내 인생의 노래는 뭐가 있을까 싶다라는 생각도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는 어떤 음악이 자리 잡고 있나요? 네, 노래 이어서 한 곡 듣고요. 우리 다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함께 할 곡, 네, 존 덴버의 네, 존 덴버 칼립소 듣고 왔습니다. 아, 노래 참 상쾌하고 좋네요. <laughs> 네. 그냥 절로 흥이 나는 노래 칼립소 듣고 왔는데요. 이 노래 들으면서 어떤 자연이 떠오른다, 어떤 연상, 어떤 영상의 한 장면이 떠오르신다 싶으면 여러분들이 아마 바다를 떠올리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이미 바다에 관련된 노래나 아니면 좀 바다와 산의 그런 정취 이런 것들의 분위기를 담은 노래가 참 다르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 칼립소 노래는 딱 기존의 존 덴버의 노래를 들었을 때는 이 바다의 느낌 나는 것보다 약간 산, 푸르른 들판, 이런 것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건 딱 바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칼립소라는 자체도 그때 당시 연구선, 네, 칼립소 호라는 연구선이 있었는데 존 덴버가 굉장히 친분이 있는 한 분이 프랑스 해양 탐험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타고 연구를 하던 그 연구선이 칼립소였다고 하는데요. 그 칼립소에게 바친 노래로 많이 알려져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노래가 거의 바다의 푸른 바다를 뜻하는 노래, 또 바다의 생명선, 생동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노래라고 많이 평가가 되기도 하죠. 그만큼 존 덴버는 자신의 그런 노래도 그렇지만 그런 하나의 감정 이런 것들의 환경 이런 것들에 너무 많이 주목을 한 가수이기도 하죠. 그래서 70년대는 가수로서 절정을 이뤘던 분이라면 거의 90년대 후 이후부터는 가수보다는 이제 환경운동가, 우주 탐험가 이런 쪽에 관심을 돌려서 거기서 이제 주로 환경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했다고 하죠. 굉장히 이 자연이라는 그런 하나의 자신의 삶을 좀 자연에 많이 귀속시키려고 했던 노력이 보이기도 하는데, 존 덴버가 좀 개인 생활은 그렇게 많이 자연스럽게 자연처럼 평화롭진 않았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저희 추억의 첫 번째 가수 이야기 때 애니송을 들었었죠. 그 애니송의 주인공이었던 아내 애니를 위해서 만든 곡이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애니와 이혼을 하고 또 다른 배우랑 또 결혼, 재혼을 하면서 또 그 사이에서 음주운전을 하다가 체포되기도 하고 좀 많은 그런 자신의 방랑적인 생활들을 좀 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존 덴버의 그런 개인적인 스캔들 이런 것들은 사적인 문제니까 노래랑 별개로 봐야 되지 않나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미 고인 되신 존 덴버의 작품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그 사람의 훌륭한 곡들을 많이 남겼기 때문에 굳이 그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이런 얘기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그가 자신의 느꼈던 그런 감정들이 고스란히 대중에게 전달되고 대중이 그의 노래를 원했고 또 그의 노래를 통해서 힐링을 얻은 것은 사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런 자연에 귀속되는 삶들, 그리고 굉장히 비행기 운전도 하면서 또 오토바이도 타고 이런 낚시 이런 모든 활동적인 일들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자연과 더불어 함께 사는 생동적인 삶을 원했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어쨌든 존 덴버가 그때 당시 비행기 사고로 이 세상을 떠났을 때 한 외국 일간지 헤드라인에는 자연이 죽었다라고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도 합니다. 그만큼 존 덴버의 그 모습 자체가 자연의 모습으로 많은 분들이 바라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죠. 네, 그럼 이어서 노래 한 곡 듣겠습니다. 존 덴버 노래 네, 존 덴버 I'm Sorry 듣고 왔습니다. 이 노래는 가사말이 굉장히 예쁘죠. 네. 친구들은 늘 당신 얘기를 물어 난 당신이 잘 지내고 있다고 하지. 하지만 그들은 다 알아. 내가 울고 있다는 걸. 밤에 잠도 오질 않아. 그들은 다 알아. 마음 저 깊은 데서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걸. 미안해. 당신이 가버렸다는 게 믿기지 않아. 한때 사랑했던 여자에게 끝나버린 사랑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없이 혼자 살아가야 하는 자신에게 안타까움과 미안함을 전하는 노래 I'm Sorry 여러분들과 함께 듣고 오셨는데요. 이 노래는 정말 존 덴버의 75년 히트작이기도 했고 75년 컨트리 차트랑 팝 차트 모두 1위를 석권하기도 했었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또 사랑을 받았던, 또 존 덴버의 명색이 무색해지지 않을 정도로 사랑을 받았던 노래인데, 이 노래가 약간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노래는 그 가사말을 전달받는 많은 사람들의 공감대를 불러일으키지 않았나. 그리고 그 슬픈 멜로디, 슬픔이 그리움이 느껴지는 그 존 덴버의 보이스, 그리고 약간 당시 어떻게 보면은 당시는 미국 그 음악도 거의 이제 록과 약간 전자기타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거의 그 음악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통기타만을 들고 자신의 그 감정을 구슬프게 부르는 존 덴버의 목소리에 많이 매료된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음악을 향한 마음이나 열정 이런 것들은 누구나 다 열렬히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 음악을 통해 자신이 겪게 되는 상황들, 그리고 겪게 되는 힐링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면 또다시 음악에 대한 열망, 갈망, 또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음악에 대해서 또 찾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음악 자체가 많은 사람들, 이별을 하셨거나 또 사랑하는 사람을 잊지 못하거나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그냥 내가 떠나 보내줘야 되는 상황이거나 이런 수많은 사랑의 감정선에서 이 존 덴버의 노래가 많은 부분에서 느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럼 노래에 이어서 한 곡 더 듣고 이야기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 함께 하겠습니다. My Sweet.
네, 존 덴버 My Sweet Lady 듣고 왔습니다. 이 곡도 영화 선샤인의 수록곡이기도 했었죠. 이 My Sweet Lady는 누구 사랑하는 사람한테 프로포즈를 하거나 나의 마음을 고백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가사말도 그렇고요. 저는 이 노래 들으면서 나에게 프로포즈를 <laughs> 해줄 리는 이 My Sweet Lady를 불러줬으면 좋겠다. 음치여도 상관없지만 <laughs> 이 노래를 존 덴버의 그 보이스대로 부를 수는 없겠죠. 네, 누가 불러도. <laughs> 어쨌든 많은 분들한테 이 My Sweet Lady의 그 노래 가사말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전해주고 싶은 가사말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 곡과 함께 또 여러분들과 함께 듣고 싶은 곡, 네, 존 덴버의 For Baby 듣겠습니다.